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교안입니다. 붕어빵 안엔 붕어가 없고 민주당 안엔 민주가 없습니다. 지난해 구월 민주당 이재명 대표에 대한 체포동의안이 가결됐을 때 체포동의안에 찬성표를 던졌을 것이라고 예상되는 민주당 비명계 의원들의 명단이 살생부라면서 인터넷에 또 돌아다녔습니다. 이번 민주당 공천에 반영되는 현역평가 하위 이십 퍼센트가 거의 비명계입니다. 이에 대해서 친명계인 김성환 의원은 체포동의안 가결 후 의원들에 대한 평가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가결표를 던졌을 것으로 그렇게 예상되는 사람들에 대한 평가가 반영됐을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고백 아닌 고백을 했습니다. 그런데 당시 체포동의안 표결은 무기명으로 진행됐습니다. 결국 민주당의 공천은 관심법으로 이루어지고 있군요. 이렇게 볼 수밖에 없습니다. 붕어빵 안엔 붕어가 없듯이 민주당 안엔 민주가 없습니다. 여러분, 기가 찬 일 아닙니까? 예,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